오늘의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. 오 년 동안 저를 속이고 도박했던 남편, 단도를 결심한 사연입니다. 처음으로 글을 남겨봐요. 오 년 동안 수없이 저를 속이고 도박을 했던 남편. 처음 도박을 오픈했을 때 진짜 이혼하려고 했고 온 집안이 발칵 뒤집혔죠. 어찌어찌 용서하고 살았는데 그 뒤로도 수없이 재발하여 저한테 걸리고 전 울고불고 어르고 달래고 화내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우연히 도박 중독에 관련해서 세 달 동안 일주일에 하루 여덟 시간씩 강의를 듣고 공부하면서 중독자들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어요. 작년 봄쯤 남편이 생활비를 한 푼도 안 주면서 업체 결제가 미뤄진다는 이야기만 반복하기에 의심은 되었지만 계속 추궁할 수가 없어 기다리다가 또 다른 계좌가 있는 걸 걸렸어요. 오히려 알게 되니 마음이 편하더라고요. 일찍 퇴근한 남편한테 난 너를 바꿀 수 없다. 이 모든 결과에 대한 책임은 네가 져라. 다만 난 전업주부로 살았으니 당장 일을 할 수는 없다. 한 달 생활비 얼마 주고 나머지는 빚을 갚던지 도박을 하던지 알아서 해라. 이렇게 이야기하니 자기가 모든 걸 다 오픈하겠다 해서 다 들어주고 앞으로 열심히 일해서 갚으라 격려해줬네요. 내가 저지르지 않은 남편의 잘못 때문에 내가 힘들 필요 없다는 생각, 아이들과 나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자 생각하니 그다지 화날 일도 없고 다음날 제가 공부했던 그곳에 남편과 같이 가서 상담 비슷하게 받고 그 길로 지금까지 단도 중 이백 일이 넘었어요. 지금 물어보니 제가 그렇게 믿어주고 화내지 않고 해주니 더 미안하고 고마웠다고. 그리고 그때가 본인의 제일 밑바닥이었다고요. 단도의 계기가 된 거였다고 말하더라고요. 언젠가 남편이 또 재발하더라도 그건 그 사람의 몫이겠죠. 도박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전 감시도 묻지도 않아요. 그냥 하루하루 열심히 살으라고 출근길 배웅해주고 퇴근하면 맛있는 밥 해주고 그러면 전 제일 할 일 다 한 거니까요. 모두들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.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대단한 듯 하세요. 앞으로도 단도 꾸준히 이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